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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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라인하르트.
이거 내 메이 메이 있을 수도 있어서 돌아올 수 있는 거?
다이아장 불이다.
아니면 다 같이 들어가?
우린 강합니다.
음, 나쁘지 않지.
넌 그 몰라.
에, 메이 있는지 없는지 보려면 앞에서 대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행동을 해야죠.
<laughs>
이거 힘이 넘치는데?
네.
악몽아, 쟤네 뭐 있는지 봐줘. 아이씨, 봐달라니까. 씨.
안 보인대요. 몰라, 몰라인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몰라, 맞는 듯.
안 보여.
<clears throat>
뭐야.
음, 당연히 고기 쓰니까 안 보이지. <laughs>
안 돼! 아,
들어가자.
메이 없는 것 같은데.
헬벤.
뒤에 겐지.
잠깐만.
네.
뒤로, 뒤로. 따이.
어, 너.
와, 불렀는데.
아,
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.
가자. 겐지 없을 때 가자. 오른쪽, 오른쪽에 한조 있어.
하긴.
오른쪽 한조 있어. 감, 감지 안 돼. 아, 씨.
아, 반피인데.
라인 재운다. 라인 못 재웠나? 오케이. 좀 더, 좀 더, 좀 더.
아, 주방 뭐야.
라인 자, 라인 자.
아, 뒤에, 뒤에 자리에 있어?
와, 헤이.
와우.
안다, 또르동. 이번에 겐지 궁 오겠다.
라인, 어.
나 석양 다 탔어요.
옛날 타일벤. 이거 어쩔 수 없다.
와, 잔다.
어, 까비.
아, 나 살리고 갈게.
네, 궁 너무 많겠다 이거. 음. 아 이거 어.
아이씨. 쟤네 위도 나왔어요.
힐 밴. 자자. 이제 이제 가야 돼. 이제 가야 돼. 이제 가야 돼. 할만해. 무조건 할만해.
딜러 없어요. 딜러 없어.
잠깐 일 초, 삼 초, 삼 초. 되었다. 그렇지.
와, 뭐야.
노노 노노 노노. 야야야야. 뭔가 뭔가 죽지마. 뭔가 죽지마.
뭐야. 몽하.
오른쪽 오른쪽 오른쪽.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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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어? 우리 누구 보고 있어? 잠깐만.
어, 미안해.
아니 이거 내 다이너마이트 때문에 일어난 거야.
왜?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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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있어. 뒤에 겐지 있어요. 뒤에 겐지 있어요. 나 힐 어디?
나 없어, 나 없어.
오호.
야타 뭐야? 야타 개피였는데.
나 아까 자리한테 죽었지. 오케이.
아, 야타 때문에 힘드네.
저 정면 이 층. 어, 어 거기.
어, 오,
한 명 더 없어? 아, 나 힐 밴 나 힐하는 데 써야 되겠다. 공 누구 있지? 없네. 아무도. 뭉이 있네. 오른쪽에 위도우 남았어.
위도 오른쪽 이 층으로 갔어요.
가자. 뭐야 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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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
몽이
어, 겐지
조지자.
살리는 중?
개피!
아이고,
아, 좋다.
아이고 겐지도 반피.
와,
한 칸 먹어놨네.
와우.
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.
아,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은데. 아,
왠지 메이 나올 것 같다.
왜 겐지를 못 잡았냐면 섬광 맞췄는데 계속 뽕이 와.
그냥 하지 뭐.
함께일 때 우리 강합니다. 너의 뒤엔
요, 콩, 콩, 콩.
아, 그치.
이 층에 뭐 있다? 파티?
음,
뭐 해도 상관없어.
아,
이거 왼쪽에 솜브라 있어서 몽이 해킹당한.
해킹 당했다.
아, 됐다. 까비.
솜브라 사운드 왜 안 들렸지?
아마 숨어서 와서 한 번 해서 그럴걸?
왜 저, 전판은 우리가 이겼잖아.
좀 하는데 저 대신 만나님이 있었잖아요.
아.
어.
동시 처치.